오랜만에 하려니 스릴 있네. 괜찮아, 걱정 마. 내가 왕년엔 줄 좀 탔었거든. 이 정도쯤은 식은 죽 먹기야. 아씨, 실내화 한 적은 어디로 떨어진 거야? 어? 저기 있다. 아, 아, 아빠.
백장미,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아, 그게 아빠, 그게 말이야.
들어가, 당장. 너 정말 이럴래? 이젠 아빠 말도 우스워?
아니야, 아빠. 아빠 말이 우습긴 그런 건 절대 아니야.
그럼 들어가.
아빠, 나 잠깐만 나갔다 올게. 금방 다녀올게. 어? 두 시간만. 아니, 딱 한 시간만. 아빠.
얘 아빠가 들어가라고 했지. 한 시간 아니라 단 일 분 일 초도 안 되니까 당장 들어가지 못해?
싫어. 나 안 들어가. 그럴 수 없어. 오빠 걱정돼 죽겠고, 오빠 보고 싶어 죽겠고, 그러니까 오빠한테 꼭 가야 한단 말이야.
차돌 오빠, 차돌 오빠, 그놈이 뭐라고! 너 안 되겠다. 당장 병원 가! 병원 가서 애 지우고 외국 나가서 다시는 한국 땅 밟을 생각하지 마. 알았어?
아, 싫어! 싫다고! 병원에 죽어도 안 가. 아빠가 무슨 권리로 이러는 건데! 아빠! 저.
나가. 당장 내 집에서 나가!
어.
아빠라고 부르지도 마. 넌 이제 내 딸 아니야.
장미야, 이제라도 잘못했다고 빌어라. 잉? 어야, 빌어 이거사.
싫어. 나 안 빌 거야. 뭐, 장미야.
나가. 내 집에서 당장 나가. 나가란 말 안 들려?
아빠.
나가!
어머, 아빠.
그놈이 그렇게 좋으면 나가서 그놈이랑 네 멋대로 살아.
아빠.
제발 진정 좀 하고 말로 해.
아빠.
말로.
아빠, 이러지 마세요.
예, 장미야, 장미야, 잠깐만, 잠깐만. 여보, 장미야, 제발, 제발 잘못했다고 말
예, 어, 제발 진정, 진정 좀 해라.
누가 네 아빠야? 넌 이제 내 딸 아니야. 이 집하고는 아무 상관없어. 다시는 이 집에 발들일 생각하지 마! 앞으로 얘 집에 들이는 사람은 다시 나볼 생각 안 하는 게 좋을 거야. 알았어?
장미야, 장미. 장미야.